비록 가격이 대부분의 소매
네, 비록 가격이 대부분의 소매 가격의 아울렛은 뭐랄까? 그냥 아울렛으로 하자. 소매, 소매 아울렛점의 가격이 정해지지만 뭐에 의해서?
정해진
소매상인에 의해서 정해질지라도 이것을 의미하진 않죠.
이것은 이러한
이 가격이 뭐 되는 걸 의미하잖아. 이렇게 되는 걸 의미하지 않는 거죠. 네, 일 번 뭐 하는 걸 의미하지 않냐. 일 번 아, 원리, 수요와 공급의 원리를 반영하지 않는다는 걸 의미하지 않, 다시 있지. 반영하는 걸, 반영한다는 걸, 반영하는 걸 의미하는 거 아니다. 변화되지 않는다는 걸 의미하는 거 아니다. 시간마다. 네, 올라갔다 내려, 올라가는 거죠. 뭐에 따라? 나쁜 날씨에 따라. 날씨 얘기고요. adjust, adjust 보죠. 시간에 걸쳐서 시장의 힘에 adjust, 뭐지? 조절하다, 적응하다 이런 뜻이잖아. 거기에 적응하는 거 아니라는 거 아니다. 요거도 괜찮네. 요거 괜찮고. 이 번도, 이 번 하면 요거겠네. 그 다음에 바뀌는데 뭐에 바뀌어? 뭐에서? 농부의 능동적인 역할에서 바뀔 수 있다는 걸 의미하는 거 아니다. 네. 갑시다. 이거 쉬울 것 같은데, 이거. 네, 네, 해보자.
음,
어느 특정한 날에 우리는 발견하죠.
우리가
대략 예시죠. 뭘 발견하냐면 모든 제품들이 특정한 가격 티켓을 갖는 걸 발견하죠.
음, 정한 가격을 갖는
그들에게.
그러나
그러나 이 가격이 다르죠. 날마다 다르죠. 그리고 주마다 다른 거죠.
그 가격 농부들이
가격인데 어떤 가격? 농부가 얻게 되는 가격, wholesale로부터 받게 되는 가격은 훨씬 더 유연하죠.
훨씬 더
날마다 더 유연하죠. 뭐보다? 가격보다. 어떤 가격보다?
소매상이
소매상인이 고객 소비자에게 청구하는 가격보다. 다 먼저 맞추고 들어갈까요? 네. 가, 이런 가격이 뭐 하는 거 아니야? 고정된 거 아니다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. 네. 요거는 냅둬봐야 되겠네, 아직도. 시간마다 바뀌잖아. 시간마다는 아닌 것 같은데, 뭐 모르겠고. 이건 말이 안 되고. 예시니까. 시장의 힘이 시간을 쳐서 적응하지 않는다는 건, 어, 답이 안 보인다. 네. 이것도 아니고. 이렇게 들어가네. 네, 오늘 가봅시다. 아. 뻔한 얘기 나올 것 같은데 왜 답이 안 보이지? 네. 다음에.
만약 나쁜 날씨가 안 좋은 작물 그러면
만약에 예를 들면, 나쁜 날씨가 야기하면, 안 좋은 감자의 작물을 야기하면, 그러면 가격이 그 슈퍼마켓이 지불해야만 하는 가격, 소매상인에게 이 포테이토에 지불해야 되는 가격이 올라가겠고, 이것이 반영되어지는데 가격, 뭐의 가격?
그들의 올라가.
그들이 표시한, 포테이토의 그들 가게에서 표시한 가격에도 반영되겠죠.
음, 그래서
그래서 이 가격이 강조죠? 반영하는데 뭘 반영하는 거야?
상호작
상호작용, 수요와 공급의 상호작용을 반영하는 거지. 더 넓은 시장에서의 포테이토에 대한.
음,
비록 뭐일지라도 그들이 바뀌지 않지만, 슈퍼마켓에서는 바뀌지 않지만, 시간당 바뀌지 않지만, 뭐 하기 위해서?
그들이 바뀌지 않지만 반영하기
이런 지역의 변화를 반영하기 위해서, 수요와 공급의 변화를 반영해서 바뀌지 않지만 그들은 바뀌죠. 시간에 걸쳐서 바뀌지. 그래서 뭐 하기 위해서? 그래서 반영하는데 뭘 반영하는 거야? 밑에 놓여있는 기저의 상태를 반영하는 거죠. 전체적인 생산과 그리고 수요의 뭐에 대한, 제품에 대한 그 question에 있는 그런 얘기죠. 답이 나왔네 그러면. 네. 어, 다시 낫이 있는 거 조심해야지. 모르면 하는 거 아니다 하니까, 아, 일 번이 낚이는 거구나. 낫이, 낫을 못 보면. 그치? 모르면 하는 거 아니다. 가격이 네, 일 번이 낚는, 낚이는 거네. 그 다음에 이 번은 시간마다 변하지 않는 걸 의미하는 거 아니다. 나쁜 날씨 아니고. 네, 이건 답이 이거네요. 그죠? 시간에 걸쳐서 시장의 힘에 조정, 적응하지 않는 걸 의미하는 거 아니다. 이렇게 들어간 것 같은데. 그치? 이거 맞네, 이거? 네. 혹시 오답 간 사람 있습니까, 이거? 없네.
저 이 번에서 걸려.